안녕하세요. Hye-Taeng-Seo 비너스원입니다. 오랜만이네요. 오늘은 탱이와 독립서점에 다녀왔어요. 규모가 큰 편은 아니지만 천천히 책도 보고 커피도 마실 수 있는 아늑한 공간이에요. 요즘 오디오북이나 전자책도 많지만 종이책장 넘기는 걸 좋아하는 저에겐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시간이었죠. 제법 이른 시간이었는데 벌써 책을 읽고 계신 분들이 있었어요. 읽는 책의 종류는 저마다 다르지만 독서의 여유를 느끼는 공간이다 보니 작은 소리를 내는 것조차 조심스럽더라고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탱이에게 너무 고마웠어요. 칠 년 동안 짖은 횟수를 손가락으로 꼽을 수 있거든요. 누나가 책을 고르는 동안에도 그리고 책을 읽는 동안에도 탱이가 얌전하게 앉아 있어요. 두리번 두리번 주변을 살피다가 누나를 바라봤다가 이내 꿈뻑꿈뻑 나른해집니다. 클래식한 음악과 사각사각 종이책장 넘기는 소리에 탱이는 달콤한 낮잠에 취해봅니다.